보부상계의 양대 산맥 가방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안 그래도 짐이 많아 죽겠는데 가방까지 무거우면 무게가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만약 아기 엄마다 혹은 되게 잦은 출장이 있다, 여행을 많이 다닌다 하시면 이 두 가지 제품 중 한 개쯤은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수납력이 진짜 넉넉한데요? 근데 제가 굳이 굳이 단점을 한 개씩 뽑아보자면 크게 추천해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여행 안 다니시는 거 아니잖아요. 분명 필요할 때가 생겨요. 전 장담합니다. 러버님들 안녕하세요. 또 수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부상계의 양대 산맥 가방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는 루이비통 네버풀, 또 한 가지는 샤넬의 도빌백입니다. 우선 저는 루이비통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네버풀 같은 경우 원래 해외 셀럽분들한테 유명했는데 최근에 뉴진스의 혜인님께서 착용을 하셔서 더욱더 화제가 됐죠. 일단 이런 모노그램 패턴인 제품이 있고 또 다른 그 바둑판 형식의 다미에 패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버풀은 아무래도 되게 가볍기 때문에 기저귀용 가방 혹은 나 보부상이다 하시는 러버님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입니다. 안 그래도 짐이 많아 죽겠는데 가방까지 무거우면 무게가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나는 짐은 많은데 가벼운 가방을 찾는다 하시는 러버님들께 네버풀을 진짜 추천드려요. 이 네버풀이 요즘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고 다닌다 혹은 이 패턴이 조금 질린다 하신다면 저는 앞쪽에 키링을 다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번에 그 무라카미 다카시 분께서도 루이비통이랑 다시 콜라보레이션을 하면서 앞쪽에 키링을 되게 많이 달아서 제품을 출시를 했어요. 최근에 다시 키링이 많이 주렁주렁 다는 게 트렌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내가 너무 키링이 주렁주렁 달아서 정신사나워 보일까 혹은 귀여워 보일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약간 실버톤이나 뭐 골드톤 아니면 아크릴 형식의 굳이 인형이 아니어도 그런 키링을 되게 레이어드해서 달으면 그날의 룩에 따라 조금씩 느낌 다르게 질리지 않게 오랫동안 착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조임끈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이렇게 조이면 또 디자인이 달라지죠. 심심할 틈이 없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루이비통인데 난 보부상이다 하시는 러버님들은 네버풀을 추천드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이 도빌백 2012년도 SS 컬렉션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근데 출시가 된 이후로도 계속해서 조금씩 변형이 되면서 출시가 되고 있어요. 소재 같은 경우는 패브릭이랑 가죽, 라탄, 뭐 트위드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출시가 되고 있는데 사실 얘가 다음 해에는 어떤 디자인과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재출시를 할지 저까지 궁금해져요. 샤넬이 되게 좋아하는 노르망디 도빌 해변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인데 아무래도 샤넬에서 흔하게 볼 수 없는 캐주얼한 가방 중 하나예요. 그래서 나는 평상시에 조금 캐주얼한 걸 선호한다 하시는 러버님들이 되게 많이 찾아주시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사이즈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 기저귀 가방을 찾으신다 하신다면 샤넬 라인 중에서는 도빌백을 제일 많이 찾아주시죠. 생각보다 대단히 무겁지도 않고 나는 또 도빌은 좋은데 가죽이 무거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패브릭 소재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의 폭이 되게 다양하게 넓기 때문에 컬러별, 소재별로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은 two-way가 가능해요. tote랑 숄더 이렇게 가능하고, 원래 이런 two-way, three-way 제품이 조금 더 금액대가 비싼 거 알고 계실까요? 하지만 도빌백 같은 경우는 그보다 조금 더 합리적으로 금액을 만나보실 수 있고, 만약 내가 패브릭 소재를 선택했다 그러면 세탁까지 가능한 거예요, 러버님. 그것도 엘라부티크에서 가능하지롱. 아무래도 두 제품 다 약간의 사이즈감이 있고 되게 탄탄하게 각이 잡혀있는 쉐입이 아니다 보니까 안쪽에 이너 백을 사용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내부가 더러워질 일도 없고 각이 딱 잡힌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를 하실 수 있어요. 만약 아기 엄마다 혹은 되게 잦은 출장이 있다, 여행을 많이 다닌다 하시면 이 두 가지 제품 중 한 개쯤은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사실 보스턴백 같은 경우 좋긴 하죠. 짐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그 보스턴백을 여행하면서 계속해서 들고 다니기엔 조금 번거롭고, 그리고 그게 사이즈감이 또 너무 크잖아요? 그렇게 너무 큰 사이즈 말고 딱 적당한 사이즈감의 이런 큰 쇼퍼백을 구매하신 다음에 뭐 여행 다닐 때도 그냥 휘뚤마뚤 들고 다니시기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는 보부상용 숄더백 추천드릴게요. 근데 제가 굳이 굳이 단점을 한 개씩 뽑아보자면, 일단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자체 태닝 가죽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감이 생기다 보면 태닝감이 조금 이 스트랩 구간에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쁘게 생기면 모를까 약간 가끔 얼룩덜룩하게 생길 때가 있기도 하거든요. 저는 방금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루이비통에서 굳이 겉에 코팅을 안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런 가죽 태닝감조차 빈티지스러워진 빈티지함을 되게 멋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태닝을 안 하고 출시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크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지만 나는 그런 태닝감에 있어서 조금 예민하다? 그런 게 좀 거슬린다? 하실 수 있는 고객님들이라면 크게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그리고 도빌백 같은 경우 사이즈가 여러 가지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내가 미니백을 좋아한다 하신다면 아무리 조금 작은 사이즈여도 큰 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행 안 다니시는 거 아니잖아요. 항상 여행 한 번쯤 어디 가시고, 그리고 또 큰 가방이 필요할 때가 꼭 한 번씩 있어요. 저도 예전에 미니백을 좋아해서 미니백을 되게 사용했었는데 큰 가방이 필요할 때가 한 번씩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미니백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라도 이런 큰 사이즈의 가방 한 개쯤은 가지고 계시면 여기저기 잘 사용하실 거예요. 분명 필요할 때가 생겨요. 전 장담합니다. 이게 아무리 보부상백이라지만 이게 얼만큼 수납력이 가능할까라고 의문이 드실까봐 제가 한번 수납력 테스트를 해보고자 짐들을 챙겨왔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잡지 3권을 준비했어요. 이게 한 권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A4 용지 사이즈의 잡지 3권입니다. 요 가로 이거 보이세요? 넣고도 남을 수납력이에요. 이렇게 쏙 들어가죠? 그리고 요즘 되게 많이들 사용하시는 아이패드 빼놓을 수 없 넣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사실 파우치를 통째로 들고 다니진 않지만 파우치를 통째로 들고 다니시는 러버님들, 파우치 가져왔죠, 제가. 너무 귀여운 파우치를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넣고, 그리고 책 읽으신다 이렇게 카페 가서 또 분위기 있어야 되잖아요. 혹은 뭐 친구 기다릴 때 시간 남잖아요. 책을 들고 다니시면 약간 조금 지적여 보인다. 이것도 넣고. 근데 요즘 누가 책을 들고 다니냐 하신다면 나는 핸드폰으로 책을 본다? 이북 리더기. 아주 이거 최첨단이죠. 이북 리더기라 헤드폰. 요즘 추워서 헤드셋 되게 많이들 착용하시는데 헤드셋 아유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 칫솔 챙겨 다니시기 귀찮으면 가글, 뭐 세컨 파우치, 향수 이렇게 통으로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죠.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필수. 마지막으로 지갑 여기까지 넣으면 남아요. 여러분들 진짜 신기할 정도로 남거든요. 대단히 무게감이 있진 않아요. 이게 가방 자체가 조금 무게감이 적다 보니까 안에 짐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더라도 많이 무겁진 않거든요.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짐을 제가 되게 많이 넣었는데 일단 밑으로 처지는 게 없죠. 그만큼 가죽이 되게 단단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어깨 패드를 착용하고 있는 자켓인데 이게 이런 옷만 아니라면 사실 숄더로도 무난하게 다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방으로 들어가 있는 모노그램 패턴이 누가 봐도 루이비통이고, 네버풀 같은 경우는 사실 연령대 상관없이 부모님이랑도 같이 착용하실 수 있고 뭐 언니, 동생이랑 여기저기 아무나 사용하시기 편하기 때문에 한 개쯤 소장하고 계신다면 두루두루 대대손손 이렇게 사용하시기 편할 거예요. 그럼 아까랑 똑같이 품목은 동일하거든요. 이것도 제가 한번 도빌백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심지어 얘는 또 아유 야무져라 이너백이 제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넣어보면 A4 용지, 와 진짜 넉넉하다 이거. 넣고
얘도 넣고 책도 넣고 아이패드, 아유 이 소중한 아이패드, 지갑도 넣고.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수납력이 진짜 넉넉한데요? 와 이거 만약 아기가 있으신 고객님들이라면 진짜 기저귀 10개를 넣고도 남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한번 착용해볼게요. 애초에 되게 소프트한 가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가죽이지만 되게 캐주얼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 도빌 라인은 완전 새하얀 화이트 컬러로 안 나와요. 그럼 A4 용지 같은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되게 크림 아이보리빛 컬러이기 때문에 때탐이 조금 덜할 수 있고, 제가 아까 two-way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tote로도 가능하고 숄더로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소재별, 컬러별로 원하시는 도빌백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부상백 양대 산맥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러버님들 취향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사실 못 고르겠어요. 잘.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댓글도 부탁드려요. 많이 많이. 그러면 안녕! 다음에 만나요.